그리고 드라마 보면서 왜 그 드라마 주인공 악역 같은 거 욕하는 사람 진짜 이해 안 됐거든요? 어, 근데 이제 그거 요- 이해되잖아. 겁나 욕해. 와, 저런 쓰레기 같은 새끼. 와, 저 새끼만 아니었어도 하면서 막. 아, 나 드라마 보는 거 너무 힘들어, 그래서. <clears throat>
아, 씨발! 어, 아! 어, 잠깐만. 아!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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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아, 잠깐만. 아, 왜 때려! 아, 잠깐만, 저거 뭐야? 아, 여러분, 여러분. 아, 이 개새끼 그냥 지나가는 거였어.
개새끼. 아니, <laughs> 죄송합니다. 어, 이거 진짜. 아니, 난, 난, 나 깜짝. 아, 땀나나. 아, 나 진짜 나한테 원샷 막 죽는 뻔했다고. 왜냐, 엘론이 개꿀이었다고. 아, 나 이제 석화 먹어야 돼. 아니, 석화 생각 못했어. 아.